여러분 브이앱 언제 할까요? 근데 모아분들 빨리 보고 싶다.
아, 그러니까.
제가 켤까요? 어머, 켜져 있네.
말도 안 돼!
바지가 다 보이네. 나 바지 안 보일 줄 알고 사고 입은 건데.
그렇네.
젤이 아니 아 잠깐만 또 보였네.
그래요?
지래요.
아, 지래요?
아 이제
아,
지려 오랜만이다.
못해. 이제 못해.
이제 지래요 아니야.
아 이제 못해.
요즘 그거 얘기 나오고 있는 거 알아요? 밑에는 초록색이냐 파란색이냐?
민트색이지 뭔 소리야.
초록색이지.
아니 뭐야?
하늘색이랑 연두색이 약간 섞인 색깔이지.
근데 약간 이제 민트 초코 이제 먹는 걸로 자꾸 파란색으로 나오니까 사람들이 약간 그런 걸로 생각하더라고요.
초록이지. 그런 그럴 수 있지.
아니, 아! 아니 민트색이라니까.
아, 형이 다 맞아.
너가 다 맞아.
아!
맞는 말만 골라놓은 거야.
여러분 민트 색깔이 있잖아요.
그래.
저희가 어쨌든 콘서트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내가 스물네 곡 정도 했죠? 거든요.
거의 뭐 콘서트 아니 콘서트였구나. 디스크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나 연출이 너무 멋있었어.
제가 스포트니까
네 노래에 가장 많은 자금을 들였다. 화양 나오고 막 무대 올라가고.
어.
짠한 나의 온기 얼어붙은 손이 마주 잡은 순간 난 녹아내려. 외로움을 건너 창공을 날아서 달빛 속에 영원히 새길 거야.
가운데 있으면 이렇게 인사하고 해야 되는데.
모아봉한테 인사했어. 안녕.
Eternally 뒷부분 안무 엄청 기대하고 있었는데 프로스트로 넘어가 버려서 살짝 아쉬웠다가 프로스트 보고 턱 빠졌어요.
Eternally 하면서 저희가 맨 앞에 있으니까 그 채팅창이 보였단 말이에요. 다 거기서 이제 그거 한 다음에 갑자기 두두두두 하고 노래 바뀌잖아요. 다들 급발진 하나? 급발진 하나? 그러는데 갑자기 진짜 저희가 진짜 급발진 노래 프로스트를 밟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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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동물원에 빠져나온 퓨마.
돈바필 댐브가 세 개야.
댐브가 가장 많이 있는 곡은 퓨마고 늘렸다 늘렸다 하는 곡이.
그때 한창 저희가 야 오늘 무슨 버전이냐?
예용준 사랑해 결혼해주세요. 저 여기는
잘못 찾아오신 거예요. 어머뿔 시작자에서 안 자고 제가 멤버들을 한 명씩 물어봤거든요. 좀 떨? 이렇게 물어봤어요. 좀 떨리냐고. 연준이 형은 적떨이라고 했어요. 범규 형은 만떨이라고 했고 수빈이 형이랑 우리 강심장 휴닝이는 핫떨.
아 잠시만요.
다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요즘 그걸 안 해.
오, 아 나 땀, 땀 흘릴 때 닦는데 되게 좋더라고.
어, 형 아까 그 비즈니스니까 춤 너무 잘 추던데요?
아! 그 괴물살려 인트로에 제가 이렇게 딱 고개 딱 들거든요. 그게 아련한 것보다 이제 불안한 눈동자. <laughs>
연준 프로스트 하면 진짜 사이코로 변해.
그만큼 몰입했다는 거죠.
나 연습생 때 카이랑 그런 적이 있는데 둘 다 스케줄을 하다가 이제 한 시간 밥 시간이었어. 그 숙소에서 쉬었어. 한 시간 뒤에 피티를 가야 되는데 카이랑 저랑 둘 다 밥 뻗은 거예요. <laughs> 학교 학교 갔다 왔나 그랬을 거야, 그치?
맞아요.
바로 그 신기팀한테 전화해 너 어디야 이랬는데 이 두 시간 지났어.
음.
그때 이제 잤다고 하면 안 돼. 아프다고 해야 돼. 영어로 인사할 수 있습니까? Yes, of course, why not? Hi.
와. 콘서트 좋았다고 하네요.
너 안 보이잖아.
우리 눈치 게임.
이, 삼.
자, 오케이.
너희도 좀 더 먹어봐. 힘들어. 나 그래도 고딩 때 날라다녔어.
그건 맞아.
맞아, 그건 진짜 맞아.
어.
형 이거 조신하게 해요.
이 목걸이 마음에 드세요?
가슴 가리면 돼요.
<laughs> 이제 딱 끝나기 전에 잘 자고 끝나이.
괜찮아.
그날 밤 팬들.
나 떡볶이.
떡볶이 안 나오잖아.
연준아 목 잘 돌린다. 앵콜! 해준다고 이러면은.
진짜 이거 처음 배웠을 때 막 담았어.
아, 바보냐?
근데 진짜 재미없어. 어, 어, 어. 아 언제까지 너만 해?
다시 한 번 더 하자.
왜 갑자기 못해? 원래 게임 잘하잖아.
아 재미없다 야.
네, 아무튼 콘서트 뒷얘기와 저희 엠디 좀 보여드리려고 왔는데 게임이나 하고 있었네요.
진짜 마지막으로
네.
I am ground 할래요. 잠시 와 진짜 미안, 진짜 잠시만 내려놓을게요.
I am ground 자기소개 시작.
나는 파인애플.
나는 애플망고.
나는 오렌지.
나는 토마토.
나는 드래곤 후르츠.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드래곤 후르츠 셋.
드래곤 후르츠 드래곤 후르츠 드래곤 후르츠. 파인애플 넷.
파인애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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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인애플. 토마토 셋.
애플망고 셋.
애플망고 애플망고 애플망고. 토마토 넷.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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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오렌지 넷.
오렌지 넷.
나 한번 바꿀래. 나 망고스틴 할게.
오렌지 셋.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
애플 왜?
애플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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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망고. 오렌지 여덟. 근데 바보 같아 이게.
망고스틴 일곱.
망고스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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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스틴.
나 천혜향.
나 한라봉.
나 오렌지.
다 똑같이 생긴 걸로 하네 진짜.
나 낑깡 할게.
이거 아니야?
낑깡
너 뭐라고?
낑깡. 낑깡 여덟.
낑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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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낑깡.
재밌었나요?
우리만 재밌었어요. 제목이 콘서트 예언인데 콘서트 얘기 안 하고 게임만 하고.
지금까지 투게더였습니다.
투모로우바이 투게더였습니다.
나 그 낑깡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낑깡이 어떻게 생겼냐?
조그마한 그냥 밀가루처럼 생겼는데 귤처럼 생겼는데
그냥 씹으면 돼요. 맛있어.
안녕. 아 낑깡 얘기하지 말고 인사해줘요. 안녕.